향후 드라마 전개 과정에서 오해의 대부분이 해소될 것이다. 역사 왜곡 논란에 휘말린 설강화가 첫 방송 후 사흘 만에 내놓은 공식입장이다. 논란에 관계없이 방송을 강행하겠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밝힌 셈이다. 21일 JTBC는 입장문을 통해 설강화 방송 공개 이후 사실과 다른 내용을 바탕으로 논란이 식지 않고 있어 입장을 전해드린다고 말문을 열었다. 먼저 설강화의 극중 배경과 주요 사건의 모티브에 대해 군부정권 시절의 대선 정국이라며 이 배경에서 기득권 세력이 권력 유지를 위해 북한 정권과 야합한다는 가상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설강화는 권력자들에게 이용당하고 희생당했던 이들의 개인적인 서사를 보여주는 창작물이라고 밝혔다. 이어 설강화에는 민주화 운동을 주도하는 간첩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며 남녀 주인공이 민주화 운동에 참여하거나 이끄는 설정은 지난 1, 2회에도 등장하지 않았고 이후 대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다. 또 역사 왜곡과 민주화 운동 폄훼 우려는 향후 드라마 전개 과정에서 오해의 대부분이 해소될 것이라며 부당한 권력에 의해 개인의 자유와 행복이 억압받는 비정상적인 시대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는 제작진의 의도가 담겨있다. 회차별 방송에 앞서 많은 줄거리를 밝힐 수 없는 것에 아쉬움이 남지만 앞으로의 전개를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앞서 설강화는 지난 3월 시놉시스가 일부 유출되면서 민주화 운동 폄훼 및 안기부 미화 등의 의혹을 받았다. 논란이 거세지자 설강화 제작 중단을 요청하는 국민청원이 등장했고 JTBC는 두 차례 입장문을 통해 미방영 드라마에 대한 허위 사실을 기정사실인 양 포장해 여론을 호도하는 행위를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그러나 막상 베일을 벗은 설강화는 지난 18일 첫 방송부터 논란의 중심에 섰다. 운동권 대학생으로 오인되는 남파 간첩 남자 주인공 임수호, 정혜인과 안기부 요원, 장승조를 진짜 간첩을 쫓는 인간적인 캐릭터로 설정한 점 등을 통해 민주화 운동을 폄훼하고 안기부를 미화했다는 비판에 직면했기 때문이다. 방송 직후 설강화 방영 중지를 요청하는 청원까지 등장했고 해당 청원은 현재 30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은 상태다. 뿐만 아니라 제작지원, 협찬사 등은 잇따라 설강화의 지원을 철회하고 있다. 3대 제작지원사 중 두 업체는 이미 사과와 함께 제작지원 중단을 결정했다.
JTBC 측의 3차 입장문이 나간 후에도 논란은 여전하다. 제작진은 민주화 운동에 대한 입장만 밝혔을 뿐 정작 논란이 됐던 간첩과 안기부 미화에 대해서는 그 어떤 사과나 언급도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앞으로의 전개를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라는 부분에서도 알 수 있듯이 JTBC 측의 방송 강행 의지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입장문이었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gmail.com.